어, 어. 손국시. 윤가네손국시.
손국시 집이지만 차돌 숙주가 대박이라는.
오, 바람 많이 분다.
윤가네손국시.
어, 예. 자, 들어갑니다. 저기 뭐야? 환상의 맛. 숙주 차돌. 한우 사골 손칼국수. 어, 여기 있네요. 메뉴도 있습니다, 여기. 윤가네 특선 메뉴. 자, 들어갑니다. 손국시. 따라라라따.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어, 이쪽에?
찍고 있는 거예요?
응. 오, 예. 어, 밑반찬. 음. 어? <laughs> 음. 저희는 숙주차돌박이를 시켰습니다.
근데 왜 차돌박이가 없어요?
아, 좀 이따 올 거예요. 오, 지글지글지글. 음.
아,
자, 저희는 일단 숙주를 오 인분 시켰습니다. <laughs> 고기는 언제 올까요? 골고루 섞어야 된답니다. 오, 예. 오. 장난이야. 화면에서 되게, 되게 장난 아닌데?
하지만 아직 차돌이 안 나왔다는 거.
응. 아, 아직 고기는 안 왔어요, 저희. 음, 지금 제목은 숙주차돌박인데요. 예, 숙주 먼저 나옵니다. 제목, 순서에 따라서. 음. 야.
파하고 콩나물 숙주가 있습니다.
음. 음.
아세요?
예, 아, 다 익었구나, 이제.
아, 너무 익으면 식감이 없어요.
음. 어, 오, 이제, 음.
익혀도 되지만 식감은
이제 차돌박이가 오네요. 이야.
이게 삼 인분이에요. 이 인분은 또 갖다 드릴 거예요.
아, 네, 네.
네.
이야. <laughs> 장난 아니야. 이거 소리, 소리랑 연기 비주얼 봐.
이거 여기다 뿌리는 거 아니에요, 여보?
일단 놓고 먹으라고 이제.
응.
고기를 굉장히 잘
이야.
아, 배부르다.
야, 거의 다 익어갑니다.
이제 먹어도 돼요?
음.
올려.
바로 올리면 또 더 되는데.
그래서 바로 숙주랑 해서 저게 숙주가 저거밖에 없으니까 얼른
음,
아, 뜨거.
먹어야지.
음.
아, 손이 뜨거. 아, 뜨거.
<laughs> 어, 예. 자, 이 차. 이 차 이 인분.
야, 여기 있는 거 얼른 한번 해서 먹어.
음, 자. 자, 제가 먼저 맛볼게요. 자, 하나. 자, 숙주와
소스, 자기야.
고기를 이렇게
소스.
숙주와 차돌박이를, 아, 특제 소스를.
이 특제 소스를 뿌리셔야 돼요. 특제 소스.
아, 네. 아, 소스.
듬뿍.
소스에 이렇게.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싸서. 이렇게. 오, 좋아요. 갑니다.
파가 맵나?
어, 이게 치워.
볶음.
음.
아, 소환이 된다고?
음, 음.
소스 뿌려줘?
음.
듬뿍?
음, 맛있다. 음. 어, 소스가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소스 맛있네. 야.
조금 뿌려 먹어. 조금 뿌려 먹어, 여보.
야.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 안 먹어본 본 사람은 있어도 먹어보고 또 안 와본 사람은 없다.
음, 음. 어, 맞아요. 또 안 오기 힘든 그런 맛이에요. 어, 맛있네. 자.
고기만 걸쳐서 먹으면 되잖아.
음. 어, 이제 이렇게 숙주랑 차돌박이를 먹다가 여기에 이제 특별한 또 뭐가 있죠?
볶음밥.
볶음밥이 있습니다. 볶음밥. 이렇게 먹다 볶음밥을 기다리겠습니다.
봐서 드시고요. 안
왜 들기름은 못 샀습니다.
음, 들기름을 못 드시는 분들 계셔?
네.
어. <laughs>
들, 들기름이 좋은 거예요. 들기름은 들기름만 하루에 한 스푼씩.
음, 맞아.
예, 예.
아침에. 음.
참기름 말고 들기름만 한 스푼씩 드시면은 건강에 좋은 거예요.
음. 맞아. 어.
김은 상관없죠?
네.
예.
이 밥도 소스에다 덜어갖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볶음밥입니다. 맛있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서 제가 오는 특수 소스를 뿌린 다음에 먹어야 됩니다. 잘 비벼서 맛있겠다. 아, 빡빡 다 먹었습니다, 저희. 야, 최종 마루, 마무리는 누구? <laughs> 어, 어떤가요, 맛이?
네, 언제 먹어도 훌륭한 맛입니다.
아,
최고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처음 오시는 분이 있다면, 특히 고기를 좋아하신다면 일 인당 일 점 오 인분이나 이 인분 정도 시켜 드시면 충분한 고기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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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볶음밥은?
볶음밥은 처음 먹었을 때 약간 좀 섭섭지만 계속 먹으니까 고추장의 그 칼칼함하고 그리고 그 김하고 참기름의 그 조화가 잘 이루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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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화. 어, 어, 좋습니다.